안녕하세요. 태양궁, 태음궁, 상승궁, 금성별자리의 물병분들 그리고 크로스와처분들 베리타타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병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들에 대한 마음 그리고 두 분의 현재 에너지와 상황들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2022년 1월 31일부터 2월 6일까지 한 주간의 흐름이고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물병분들에게 100% 다 적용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또한 개인 상담, 제너럴 리딩 전혀 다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만의 확실한 리딩 필요하신 분들, 조언 필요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상담 링크 누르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는 태양궁 기준으로 리딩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보는 형식이 있으시다 하신 분, 나에게 맞는 방식으로 체크해 보셔도 되시고요. 지금 현재 자신에게 제일 영향력이 큰 별자리로 체크해 보셔도 상관없으세요. 그럼 정화하고 물병분들 바로 리딩 도움드리겠습니다. 물병분들과 물병분들이 생각하고 계신 두 분, 상대방분 두 분의 현재 에너지 체크해 볼게요. 두 분이 서로 감정 공유 많이 하셨던 분들 같으세요. 두 분이 만나시면서 두 분이 서로를 알아가시면서 많이 성장하셨던 모습도 보여지시고요. 여성 에너지를 가지신 분께서 많이 마음고생하셨던 모습도 보여지세요. 또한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전달하시지 못하셨던 부분도 크신 모습이세요. 남성 에너지를 갖고 계신 분께서는 여전히 자신의 이고 내려놓지 못하고 계신 모습들도 보여지시고요. 강한 어떤 남성 에너지 보여지고 계십니다. 현재 자신의 목표, 목적, 자신의 어떤 성공 위해서 좀 물불 안 가리고 계신 그런 남성 에너지 보여지고 계세요. 지금 서로가 감정 부분에 있어서 공유가 되시지 않는 부분, 좀 개인을 절제하고 계신 모습들도 크게 보여지고 계십니다. 그럼 우주는 물병분들의 관계를 어떻게 보고 있을지 체크를 해볼게요. 두 분의 관계는요, 재정적인 변화가 이 관계에 많은 영향을 끼치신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그리고 모든 것은 옳은 타이밍에 실행되고 열려지실 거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조금만 더 인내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혼자 있는 시간, 자신을 다시 재충전해 주실 수 있는 시간으로 좀 자연에서 혹은 혼자만의 시간으로 좀 자신을 재충전하실 수 있는 시간 가지시라고 우주는 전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에너지적으로 봤을 때 남성 에너지를 가지신 분께서 굉장히 자신의 목표, 물불 안 가리고 노력하고 나아가고 계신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좀 물질적인 부분에 많이 포커스를 두고 계신 분들이 있지 않을까라고도 읽혀지세요. 그러면 물병 상대방 분들께서 현재 물병분들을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실지 체크를 해볼게요. 두 분 서로가 <laughs> 정말 지금은 각자의 어떤 재정 부분, 자신이 지금 집중해야 할 부분에 많이 노력하고 계신 모습이세요. 자신의 이고 다 내려놓지 못한 상태로도 읽혀지시고요. 자신의 욕심, 자신의 목표, 어떤 물질적인 부분에 각자 개인이 좀 포커스 맞추고 계신 모습들로 읽혀지세요. 상대방 분들께서는 현재 물병분들에 대한 매력 여전히 느껴하고 계시고, 물병분들을 통해서 많은 감정들 느끼셨었고, 그 감정들 또한 자신에게 정말 뜻깊고 좋은 추억으로, 좋았던 기억으로 갖고 계신 모습들로 읽혀지세요. 그렇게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이 관계를 떠나실 수밖에 없으셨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자신의 재정적인 부분에 많은 결핍이 있으셨었고, 그리고 그 부분을 채워야만 하는 때이셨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또한 자신의 빈자리, 지금 자신의 옆에 물병분들이 없는 그 빈자리 크게 느끼고 계신 모습들도 읽혀지세요. 여전히 자신에게 그렇게 큰 사랑과 배려 주셨던 분들은 물병분들밖에 없으셨다라고 생각하고 계신 모습이시고요. 지금 물병분들에 대해 염탐하고 계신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세요. 생각이 정말 많으시다라고 해요. 물병분들과의 미래를 꿈꾸시기도 하고, 그리고 물병분들과 다시 새롭게 시작하고 싶어 하시는 마음들도 크신 상태세요. 하지만 자신이 어떤 행동력을 취하기에는 아직은 겁이 나는, 그리고 아직 결정을 하시지는 못하고 계신 그런 모습들 보여지고 계십니다.
정말 잘 맞으셨던 분들 같으세요. 서로가 잘 통하기도 하고 잘 맞기도 하고 서로를 잘 이해해 줄 수 있는 그런 분들이셨다라고 나오고 계신데요. 자신은 헤어짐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자신의 선택은 이러했지만 물병분들께서 정말 행복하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면서 잘 지내시기를 바라신다는 마음, 모습들 보여주고 계십니다. 여전히 물병분들에 대한 매력 느끼고 계시고요. 그 매력 다시 자신이 쥐고 싶어 하시는 모습들도 보여지세요. 이성적으로도 굉장히 끌려하고 계신 모습들 보여지시는데요. 자신이 없어도 자신의 바운더리 구축 잘 하셔서 잘 지내고 계신 모습, 보고 계신 모습들이세요. 자신이 어느 정도 성공을 거두셨을 때 자신의 재정적인 부분에 좀 자신의 목표를 좀 이루셨을 때 다시 자신이 좀 자신 있게 다가가고 싶어 하시는 모습들도 있어 보이세요. 함께 하셨을 때 굉장히 행복하셨었고 즐거우셨었던 그런 모습들 보여지시고요. 추억들도 있으신 모습이십니다. 좀 주변 분들과 함께 어울리셨던 그런 모습들도 보여지세요. 하지만 지금은 자신이 일에 집중해야 할 때이고 좀 정말 재정적인 부분에 어떤 목표가 있으신 것 같으세요. 자신이 어느 정도 돈을 만드셔야 한다, 어느 정도의 위치에 올라가셔야 한다라는 그런 목표가 있으신 분들로 보여지고 계시네요. 그러면 상대방 분께서 물병분들에게 전하고 싶어하는 메시지 뽑아볼게요. 너 때문이야. 내게 전화해줘. 차단. 지쳤다. 널 못 보니까 죽을 것 같아. 너의 하루는 어땠니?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bottom deck은 나를 기다려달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현재 두 분이 소통하고 계신 모습은 아니세요. 서로가 어떻게 지내시는지도 잘 모르는 상황들로 보여지시고요. 서로 좀 차단되어져 계신 분들도 있으신 모습이세요. 많이 지쳐 계신 모습들도 읽혀지시고요. 하지만 여전히 좀 자신의 목표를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면서 좀 물병분들 그리워하고 계신 그런 모습들 읽혀지고 계십니다. 좀 자신의 욕심도 크시고 자존심 굉장히 크신 분들 같으세요. 가면을 쓰고 행동하고 계신 분들 있으신 것 같으세요. 물병 상대방 분들 아닌가로 읽혀지시고요. 두 분의 관계는 좀 장기적으로 보셔야 하는 부분도 있으신 모습이세요.
참이 잘 안 보이셔서. 그리고 물병분들 영향력이 굉장히 큰 관계 같으세요. 에너지, 시너지 주시는 물병분들이시다라고 보여지시고요. 두 분은 여전히 함께하고 계신 모습이세요. 그 방향키는 물병분들에게 쥐어져 있습니다. 물병분들께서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서 두 분의 관계 바뀌실 수 있다라고 보여지시고요. 두 분 여전히 엮여 계신 모습으로 읽혀지세요. 그 사랑 굉장히 단단하시고 기신 모습이시고요. 음악 나오고 계세요. 음표 나오고 <laughs> 계세요. 네, 음악 하시는 분들이실 수도 있고요. 굉장히 감정적으로 관계를 바라보시는 분들도 있으신 모습이세요. K 나오고 계시고요. 그리고 두 분 굉장히 서로 사랑하고 아끼셨던 분들 같으세요. 그 사랑 굉장히 크신 모습이시고요. 서로 소통하시지 않고 계신 모습이세요. 하지만 서로를 살피고 좀 염탐하시는 모습들도 있으시고요. 서로를 굉장히 신경 쓰고 계신 모습들 보여지십니다. 두 분 함께 풀어나가실 수 있다라고 나오세요. 키가 좀 짧죠, 이 키는요. 두 분 머지않아서 두 분이 다시 마주하실 수 있는 기회 있으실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물병분들 좀 리딩이 도움이 되어드렸길 바라고 저는 여기까지 리딩 도움 드리겠습니다. 상대방분들 좀 자신의 목표, 자신의 미래를 위해서 굉장히 힘쓰고 계신 모습이세요. 여전히 그리워는 하고 계시지만 그 그리움 내비치시는 모습은 아니시고요. 좀 물병분들이 잘 지내고 계시길 바라는 그런 마음들도 보여지고 계세요. 좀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실 줄 모르시는 분들이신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물병분들이 좀 오해를 하고 계신 부분도 있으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가 좀 서로의 마음을 잘 모르고 있는 상황으로도 읽혀지고 계십니다. 물병분들 그럼 행복한 한 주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 시간에 다시 물병분들 리딩 도움드리러 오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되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바이.